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삼 일 미얀마 수복관입니다. 일곱 시 좀 안 됐고요. 어, 날씨는 십 도입니다. 시원해요. 근데 밤새 추웠는지 아휴, 멜롱이는 기운이 없죠. 간식 달라고도 안 하고. 반디는 아직도 못 일어나고 있어요. <laughs> 맨날 늦게 일어나서 <laughs> 다들 일어나라고 깨우는데 그래도 못 일어나요. <laughs> 학교에선 아이들 웃음소리가 들리고 있고, 반디말 들어보면 요 일주일은 애들이 공부 하나도 안 하고 학예회 준비하면서 우리 약간 체육대회처럼 달리기도 하고 축구도 하고 그렇게 온종일 논다니까 왁자지껄한 소리가 계속해서 들려오는 것 같습니다. 재밌겠죠? 저도 어렸을 때 그런 시간들이 제일 좋았던 기억이 있으니까. 요 며칠 아침 기온이 좀 더 내려갔어요. 그래서 미얀마 분들에게는 음, 추위를 많이 느낄 수도 있는 약간 껄로만큼 어, 쌀쌀해졌습니다. 저한테는 그렇게 크게 와닿진 않는데 한국 사람은 얼음 정도는 얼어줘야 아, 이제 좀 춥구나 하잖아요. <laughs> 네, 상대적으로 체감하는 온도는 나라마다 그리고 환경마다 차이가 있으니까. 해가 좀 드니까 멜롱이도 아까보다는 기운을 차렸어요. 꼬리 흔드는 거 보면. <laughs> 어, 그래도 일어나긴 싫어. 응. <laughs> 미얀마의 아침이 또다시 밝아왔습니다. 오늘도 어, 아주 큰 이벤트를 하나 계획 중인데 제대로 될지 모르겠어요.
뒷집에서 엄청 큰 나무를 뿌리채 태우고 계십니다. 오, 보통 꺼내서 태우는데 땅속에 있는 채로 그대로 태우는 건 처음 봐서 잠깐 구경하고 있어요. 이렇게 불을 보면 저게 장작으로 보이고 뭔가를 구워 먹어야 되는 게 한국 사람, 저만 그럴지도 모르겠지만 <laughs> 이따 시도는 한번 해볼 겁니다. 설마 구우면 맛있죠? 고기인데 <laughs> 잘만 익히면 되겠죠. 그리고 어, 양곤 여행하시기 전에 급히 검색하신 다음 저희 유튜브가 요즘 노출이 많이 되니까 연락하셔서 밥 사준다, 커피 사준다 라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음, 저희도 <laughs> 그렇게 일정이 있는 사람이고 전 또 본업이 있고 모든 분들을 다 뵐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몇 번 그랬다가 좀 좋지 않은 경험들이 많았어서 여기 저희 구독자 조금 있으면 육만 명인데 뭐 꾸준히 오래 시청하신 분들은 또 모르겠지만 그냥 여행 앞두고 갑자기 검색하신 다음 저희뿐만 아니라 모든 채널에 다 이렇게 도움을 요청하시고 음, 뵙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좀 곤란한 음, 그런 것도 분명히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특히 요즘 들어 국제결혼 업체를 통해서 음, 미얀마 여성분을 소개받으시고 결혼하기 위해서 양곤에 오시면서 음, 겸사겸사 반디를 보고 싶어 하시는 그런 의도가 분명히 보이는 분들이 계시는데 굳이 어, <laughs> 제가 그런 자리에 나가야 될 이유도 모르겠고 어차피 그렇게 한번 결혼해서 가시면 거의 미얀마에 안 오시는 게 보통이라 어, 저희랑 계속 인연을 맺을 것 같지도 않으시고 그러니까 조금 저희는 그냥 저희 일상 보여드리는 채널이니까 정보도 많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 영상 보시면서 음, 부족한 게 있다면 제가 댓글로 답 드릴 거고요. 어, 아버지 슬슬 나가실 것 같은데 저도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한 세 번? 어, 잘하면 두 번? 이, 삼 일만 더 하면 끝날 것 같으니까 오전에 파이팅해서 움직이고 오후에는 좀 쉬는 걸로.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어, 몸뚱이가 건강한 상태가 아니라서 온몸이 삭신이 쑤십니다. 어제 그거 좀 했다고. 그래도 이왕 하기로 했으니까 또 다이어트도 필요하니까 저도 하면 좋죠. 닭을 사려고 했는데 저 뒤에 부처님 보이시죠? 불심이 깊은 <laughs> 가족이라 아무도 닭을 <laughs> 잡겠다는 사람이 없어서 <laughs> 좀 멀리 가서라도 닭을, 생닭을 <laughs> 죽은 애를 사와야 될 것 같습니다.
나, 나 못해, 나 못해. <laughs>
그럼 어디 가서 사와야 돼? 따지 가서 사야 돼?
다시 아니면 그,
아, 그 도자기 마을?
음,
거기도 한 삼십 분 가야 되잖아.
음, 다시 할래?
그래도 사야지. 어떻게 생닭을 사서 죽이니? 나도 못해.
그 엄마 전화해서 물어보고 있어. 다들 아 못해. 그냥만 파는 거야. <laughs>
아, 여기 마을 사람들이 다 사원 다니는데 어떻게 그 닭을 빡.
그, 그네. 아까 거기 애기들이 소리 들어?
음.
거기 이렇게 아침에 거기 우리 그저께 찍어봤던 앞에 그거도 그러고 방에 들어가서 기도도 해야 돼.
음.
아마 십오 분?
음. 음. 걔네들도 이제 뭐 동물 죽이지 말고 뭐 그렇게 배우는데 닭, 닭 잡, 닭 잡으라 그러면 어.
응, 응, 거짓말하지 마.
<laughs> 여기가 마을이 다, 다 이 어떤, 음, 살생을 웬만하면 금하기 때문에. <laughs>
제가 그 소고기 생으로 먹다고 아파. 어?
아, 소고기 생으로 먹는다고 육회가 얼마나 맛있는데. 물론 저는 안 먹, 저는 안 먹습니다.
어, 피, 피가 똑똑똑.
너 한국 가갖고 그거 회, 그 살아있는 거 막, 응?
아, 내가 얘기 안 했어. 제가 좋아하니까.
멜롱이가 아침이 되니까 다시 바빠졌습니다. 할머니도 따라다녀야 되고 아버지도 따라다녀야 되고. 반디는?
내가 아니야.
어? 멜롱이 할머니인가?
거기 듣고 있어, 얘는.
어! <laughs> 걔 밤새 추워서 그래, 멜롱이.
제가 거기 위에 그 엄마가 만드는 어 그거 위에 올렸는데 이해가 안 돼. 익숙하지 않아.
일어나자마자 반디는 세수하고 이 닦아요. 저는 밥 먹고 이 닦을 건데.
닦아야지.
밥 먹고 닦아야지. 밥 먹고 또 닦아야 되잖아.
아니야, 밥 먹고 안 닦아.
왜 밥 먹고 안 닦아? <laughs> 너, 어? 한국 사람들 치과 의사 선생님들이 보면 깜짝 놀래. 원래 밥 먹고 닦는 거야, 이는.
내 많이 그거 다.
<laughs> 미얀마니까. 어. 미얀마에 왔으면 미얀마 법을 따라야죠.
응.
어. 아버지 이제 또 수레를 고정하고 계시고, 멜롱이랑 멜롱이 할머니도 아버지 근처에 대기 중입니다.
아침을 먹습니다. 어르신들은 다 드셨고 반디랑 저랑만 먹으면 돼요. 건강한 채소 식단입니다. 제가 여기 있으면 살이 죽죽 빠질 것 같아요. 몸도 개운해지는 느낌이 들고 맛있겠죠? 아내가 좀 답답해서 밖에서 아침을 먹습니다. 전 다 먹었어요. 아주 프레시한 아침입니다. 고기 한 점 없는.
ယောက်ျားလေးတွေကဟိုဖြစ်တယ်နော် သူကမင်းအဲ့သူကအများကြီးတော့မမမ
그래서 제가 여기 있으면 건강해져요. 그리고 우리 처갓집 식구들이 저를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부분은, 이건 직접 들은 이야기인데 세 가지예요. 일단 나대지 않습니다. <laughs> 제가 좀 내성적인 성격이라 더 그럴 수 있는데, 음, 유튜브 한다고 막 깝죽거리고 다니지도 않고, 또 약간 과장되게 다가가서 어, 치근덕대지도 않고, 그냥 저는 이렇게 앉아 있어요. 멜롱이 할머니처럼. <laughs> 이 녀석은 왔어. 어, 또 뭐 달라고? <laughs> 그냥 저기 있는 소들처럼 그냥 저는 이 자리에 존재할 뿐입니다. 그게 오히려 부담스럽지 않으시다고 하시더라고요. 외국인 하면은 지레 겁먹고 도망가시는 분들도 많은데 제가 억지로 다가서지 않으니까 멀리서 인사나 드리고 안부나 묻고 그 정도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까탈스럽지 않아서입니다. 주는 밥 다 먹고 <laughs> 맨바닥에서도 자고. 저 원래 <laughs> 제 기억으로 한 삼십 년 정도는 침대 생활을 했었는데, 영상 보시면 아시죠? 양곤에서도 이왕이면 웬만하면 제일 좋은 호텔 다니려고 노력하는 놈이고, 근데 상황에 맞게, 여건에 맞게 자요. 군대 갔다 온 한국 남자가 길바닥에서도 잘 수 있고 그런 거잖아요. 행군하다가 이십 분인가? 잠깐 너무 힘들어서 잤을 때 그 기억이 제대로 눕지도 못하고 군장을 등에 기대고 그냥 그때가 전 가끔 떠올라요. 정말 꿀잠 잤던 그때 생각하면 뭐든 못할까요?
그래서 까탈스럽지 않아서 좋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좋아하시는 건 자주 오니까. 막말로 여기 저희 엊그제 같이 왔던 그 사촌 언니들만 해도 반디랑 한 살 차이거든요. 이제 국제 나이로는 스물네 살 된 꽃다운 친구들인데 세 달에 한 번 와요. 이 주일에 하루씩이니까. 어떤 이벤트가 없으면은 일 박 이 일 당일치기로 왔다 가기에도 너무 먼 거리고 부담스럽고, 결혼해서 떠나버리면 훨씬 더 못 오게 되겠죠. 한국까지 가버리면 더더욱 그럴 거고. 근데도 저는 반디가 어쨌든 결혼은 한국에서는 했으니까 혼인신고도 했고 결혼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자주 찾아와서 이렇게 시간 보내니까 그게 너무 좋으신 거죠. 양곤에서 여기가 얼마나 먼지 다들 아시니까 쉽지 않은 길인데도 묵묵히 그냥 저는 소처럼 <laughs> 그냥 다니니까. 그리고 어제 밤에 얼핏 이쪽에서 반디 민박을 하면 어떨까 말씀을 드렸더니 할머니가 너무 좋아하세요. 저희 없을 때도 집 다 봐주신다고 하시고, 그러니까 손녀가 인근에 살면 그것만큼 좋은 게 없죠. 이 손자, 손녀의 마음은 도시로 떠나고 싶겠지만 이 시골에 다 같이 모여 살면 그것만큼 좋은 게 어르신들한테는 없으니까. 그래서 계속 고민 중이에요. 여러 가지 최선의 방법을 찾아보려고. 이거 침방. 와, 이제 알지 나도.
맞아요.
내가 여기에서 아는 게 몇 가지 있어. 침방, 노니, 노니, 망고,
여기는
그리고 파파야. 저 꼬마 똥 싸고 있어요.
아니 여기 와서 도와주지
<laughs> 도와주러 온 게 아니지.
어, 똥 싸려.
똥 싸러 왔어. <laughs> 아버지가 처리, 처리해주고 있는데, 어, 얘 이거 나중에 커서 보면, 유튜브 보면, 어? <laughs>
파이팅!
구덩이가 꽤 커졌죠? 일 회차 다 실었습니다. 근데 집이 이쪽으로 들어가니까 옆집 맞춰서 이렇게 여기를 연못으로 그냥 판 김에 수영장 만들기에는 일이 커질 것 같고, 물고기나 치어들 넣어놓고
뼈
오시는 분들 낚시라도 하게 <laughs> 제가 해도 되고, 연못으로 만들까. 그럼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더 넓어질 거거든요. 지금 세네 번 더 까면 직사각형으로 이렇게 쭉 될 것 같아서 어, 입구 집에서 조금 들어오면 여긴 주차장으로 쓰고 연못 하나, 그리고 반대가 이쪽에 정원도 꾸미고 텃밭도 꾸미고 파 심고 무 심고 미얀마에서 안 자라는 채소들, 한국 채소, 채소들 좀 키우고 하면 딱 위치가 좋거든요. 집에 옆에, 뒤에, 앞에 집이 하나도 없어서 돌아갑니다. 아, 뭐 편하게 철조망까지 옆에 다 쳐놔서 배수로 또 파놓으셨고 꽤 커요 땅이. 저 소 밥 자라있는 곳까지 전부 다니까. 아, 그리고 연못 위치가 너무 한복판인가? <laughs> 아무튼 판 김에 이렇게 고생해서 팠는데. 어? 버마토마토! 어!
어, 비싸 비싸 가져.
비싸.
저 어제 그, 하- 그 할아버지 떨어졌나 봐.
아까 아침에 저거 먹었거든요. 할머니가 요리해 주셔서 맛있어요. 생으로는 못 먹어도 요리하면 맛있다고 합니다. 이틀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어, 어차피 저희 오늘까지 삼 일 있을 거니까. 학교에 그거 학교에서 하는 게 아침부터 하니?
어, 땡
저 학교에서 하는 거 아침 일찍부터 해?
응, 응. 아침 아침 그치, 아침 일찍 일찍 애기들 청소하는 거는 이곳이죠?
아침 일곱 시?
어,
그럼 이거 오늘 내일 다 해야 되겠네?
맞아.
십오 일은 못 가니까?
응.
어, 그래. <laughs> 열심히 하자.
열심히 하자.
오, 정갈이.
ကော်ဘီယံ
오, 진짜 전갈이에요. 처음 봤어요. 사, 살면서 처음 봅니다. 야생에 있는 건. 오, 쏠라고 다리를 빡, 아, 꼬리를 빡. 오, 오, 새끼. 오, 오. 제 기준에선 죽여야 되는데 아버지는 또 생물이라고 살려주셨어요. 오, 이거 처남한테 가는데 이거 이런 게 많아요 여기. 이 전갈, 지네, 뱀. 어, 나중에 놀러 오시는 분들도 혹시나 오시는 분들은 <laughs> 조심하시게 제가 어, 최대한 방충을 해보려고 할 텐데. 어, 얘 기어간다. 얘 처남한테 기어 올라가고 있어. 저봐, 저 기어 올라가.
이런 니모 따라이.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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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어 올라가고 있어.
엄마.
<laughs> 아니,
안 돼. 이거 물면 아파.
그니까 당연히 아프지. 전갈이.
저는 안 아파.
참?
이 이주일 정도 아파.
당연히 아프지. 독이 제, 제 독이 있을 텐데 전갈에.
잠깐 아프지.
아니, 뭐 잠깐 아파. 계속 아플 것 같은데.
이게 잠깐 아파져. 두 번이나 물면 응.
면역이 있어? <laughs> 너는? 어, 여기 우리 우리 퍼온 흙에서 딸려온 것 같은데 왜 아까 작업하다가 못 봤지?
물면.
오, 이런 이런. 저 전갈에 개들도 많이 물려요. 그래서 자다가 급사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아니, 이렇게 자고 있으면은 와서 무는데 어떻게 알아? 어? 이렇게 자고 있다가 물리는 거 아니야, 그냥. 아휴, 아우, 쟤네 겁도 없어.
그냥 안 돼.
매정이 제 발 위에 자고 있습니다. 아, 가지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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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할머니 소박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 너무 옆에 놔요. 할머니 옆에 이렇게 소박 자르고 있고. 메롱이 자고 있습니다. 기름에
메롱이가 이제 두 살 된대요. 얘 좀 있으면 아빠 될 것 같은데?
근데 어른 아, 얘 애기네.
할머니 옆에서 소밥 또 챙기고 계십니다. 네, 방금 뭐에 삽에 찍힌 것 같은데 이게 운동화 신고 오면 너무 흙, 흙, 흙바닥이 이라서 이게 가서 약 발라야 돼.
응. 응?
약 몰라.
어떻게?
아무래도 이 날카로운 농기구에 찍혔겠죠? 정신없이 하다 보니까. 그래서 후시딘 발라야 되겠습니다. 이제 약은 또 다 갖고 다니는 타입이라. 후시딘 있어, 후시딘. 멜롱이는 저기서 할머니를 지키고 있어요. 그래서 안 따라옵니다. 어, 충견이에요. 아, 가서 일단 상처 치료부터 좀 하고. 주의가 좀 분산됐나 봐요. 아까 정갈 보고 나서 또 그런 거 없나 계속 살펴보고 하다가 막, 막상 손에 든 삽 같은 것들을 집중을 못한 거죠. 근데 제가 미얀마 기준으로 자꾸 돼지라고 놀려서 돼지 돼지 하는데 키 백칠십오에 몸무게 칠십오 킬로그램, 대한민국 평균보다는 복부 비만인 전형적인 사무직 부장님 체형입니다. 그래서 뱃살을 빼는 게 중요해요. 전체적인 체중 감량보다. 도망갔어 우리 보고. 똥 싸서 미안한 거지. <laughs> 나, 나 도망가. 왜 자꾸 도망다녀 쟤는. 이제 친해질만 한데. <laughs>
오빠 이거 살살 노래요.
아, 싸이싸이 노래. 애들 하루 종일 연습하는구나 진짜.
맞아요. 공부 안 해요.
알코올 솜, 후시딘 항상 갖고 다닙니다 이런 건. 그리고 대일밴드 전부 다 국산입니다. 한국기 좋아.
해줄까?
아직 다 안 마르긴 했는데 붙을려나? 깨끗이 씻고 소독 중이에요. 아, 칠칠치 못해가지고 정갈 보고 나서 그거, 그거에 신경 쓰다 보니까 저 삽 같은 게 되게 날카롭거든.
그치.
저도 어렸을 때 읍내가 너무 머니까 버스도 하루에 한 번 왕복밖에 없고, 그래서 할머니가 저렇게 머리 잘라주던 기억이 있어요. <laughs> 수목관에 있다 보면 제 어린 시절 모습들이 많이 겹칩니다.